안녕하세요. 퍼플오션티비의 블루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초보 해외 구매 대행 셀러님들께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상품, 특히 지금 같은 십일월, 십이월에 업로드하기 좋은 그런 추천할 만한 제품 하나 소개해드리고, 우리 초보 셀러님들께서 항상 가지고 계신 궁금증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쵸? 그 중에서 또 저희 쪽으로 많이 접수된 질문 위주로 영상 중반에 답변 드릴 수 있는 시간, 저희는 어떤 식으로 해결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초보 셀러님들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제품은 이중지 가름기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이지만 십일월, 십이월에 주문량이 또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업로드할 수 있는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중지 가름기라는 이런 제품은 아마도 대부분의 저희 셀러님들께서 처음으로 접해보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단어 이중지라는 것은 두 겹으로 된 원단을 우리가 이중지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중지 원단을 가름기, 나눈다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두 장의 원단이 실로 합쳐져 있는 이중지 원단을 나눠 가지고서 우리가 겨울철에 많이 입게 되는 핸드메이드 코트라든지 아우터들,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데 사용하는 어, 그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중지 원단이라는 것은 저도 뭐 자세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아주 그 내구성도 좋고 신축성, 뭐 보온성이라든지 주름도 잘 지지 않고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코트, 의류를 만들 때 사용하는 원단이라고 하고요. 아무튼 이러한 이중지 원단을 이용해서 겨울철 코트를 만들 때 사용하는 장비이다. 자, 요 정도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제품을 판매하시고 제품에 대한 문의라든지 응대를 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다. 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에 옵션 보시면 이렇게 수동 칼날 모델이 있고 또 자동 칼날 모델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판매를 많이 해봤지만 이 수동과 아, 자동 모델 같은 경우 거의 판매량이 반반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업로드 하실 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함께 수동 모델, 자동 모델 이렇게 업로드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또 칼날이 포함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쵸? 그래서 칼날이 포함되지 않은 모델보다는 이렇게 칼날이 포함되어 있는 예비 칼날이 있는 모델을 고객님들께서 좀 더 선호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모델 위주로 여러분들 업로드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자, 그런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사용자 리뷰도 많이 있네요. 그쵸? 중국 내에서도 많이 팔리지만 국내 소비자님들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특히 십일월, 십이월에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 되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무게에 대한 부분 여기 나와 있네요. 그쵸? 총 중량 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저희 배대지에 도착한 아, 그런 박스는 무게가 이거하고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그림 보이시죠? 그쵸? 이게 바로 이중지라는 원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겹으로 합쳐져 있죠. 그쵸? 이러한 이중지 원단을 이런 가름기를 이용해 가지고 재단을 하고 의복을 제작하는데 사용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날이 또 나오게 되는데 이 칼날도 어떻게 보면 소모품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저희도 이 이중지 가름기를 한 사 년여간 아, 판매를 했기 때문에 일, 이 년 혹은 이, 삼 년 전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이 칼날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가지고 또 칼날만 별도로 판매하는 페이지를 만들어 가지고서 고객 응대로 저희가 어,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물건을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물건과 해당되는 소모품, 부품 이런 것들을 함께 여러분들 업로드 하셔가지고 우리는 단순하게 중국 구매 대행을 하는 업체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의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어, 유지 보수 부품들도 함께 이렇게 구매 페이지를 제공해 드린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고객님들에게 소개하시고 강조하시면 여러분들 판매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자, 이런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봐도 뭐 특별하게 유의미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저희 배대지에 입고된 이중지 가름기 요 제품의 포장 상태 그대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박스 포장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어, 견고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포장을 열게 되면 내부에 또 두꺼운 스티로폼이, 어, 장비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품이 제법 튼튼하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의 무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이 제품은 포장 박스를 포함해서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제품 타오바오 상세 페이지에 있던 십사 킬로그램과는 차이가 조금 나죠, 그쵸? 그래서 십일 킬로그램으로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 배송 비용은 배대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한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정도, 뭐 중간값으로 한 이만 원 정도 잡아주시면 되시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 제품 딱 보시면 한 이만 원 정도 배송비로 잡히는 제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 박스의 사이즈도 세 변의 합을 다 합쳤을 때 백 센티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경동 화물로 넘어가지 않고 씨제이 택배로 배송이 잘 되는, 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우리 초보 셀러님들께서 많이 주시는 질문, 자, 오늘은 어떤 질문인가 한번 볼까요?
지금 구매 대행을 사 개월째 하고 있는 초보 셀러님으로부터의 질문이었습니다. 업로드를 매일같이 하고 있는데 부업으로 하고 있고 평일에는 직장을 마치고 퇴근 후에 하루에 삼십 개에서 오십 개를 꾸준히 업로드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말에는 아무래도 본인께서 하고 계시는 여러 활동들, 뭐 종교 활동과 또 운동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좀 업로드 하기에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하루도 빠짐없이 하는게 맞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또 그러신 분들 많으시죠? 그쵸? 평일에는 밤을 새서라도 새벽잠을 안 자고서라도 내가 업로드를 할 수 있지만 주말에는 부득이하게 해야 되는 어떤 종교 활동이라든지 취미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또 업로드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부족하신, 어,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 업로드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주신 질문, 업로드 하루도 빠짐없이 하는게 맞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먼저 드리면 맞다라는 것이 정답입니다. 업로드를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주말도 쉬지 말고 꾸준하게 하시는 게 이 중국 반자동 구매 대행에서는 가장 좋은 매출 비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업로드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쵸? 상품명을 잘 정하시고 옵션명이라든지 가격 설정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매일같이 꾸준하게 업로드하는 것이 제가 이 반자동 대량 구매 대행을 사 년여간 해오면서 매출에 있어 가지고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은 불변의 어떤 정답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업로드를 일주일에 이틀도 해보고 삼 일도 해보고 그리고 일주일 내내 칠 일간도 해보고 다양하게 업로드를 진행을 해봤는데 매출이 가장 높게 나왔던 사업자는 단연코 업로드를 매일같이 해주는 그 사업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보 셀러님들 분명히 귀담아 들으셔야 되는 게 이러한 반자동 대량의 업로드를 통해 가지고서 주로 최신성에 의존하는 이러한 판매 방식에서는 업로드를 가급적 하루도 빠짐없이 일주일 내내 해주시는 게 좋으시다. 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주말에 부득이하게 쉬셔야 되거나 다른 일을 하셔야 되는 경우 많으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주말 업로드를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그 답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업로드 하실 때 예를 들어 가지고 하루에 뭐 오십 개씩 업로드 하신다. 그쵸? 이럴 때 본인이 직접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직접 그 오십 개를 소싱 해가지고서 당일 당일 업로드를 하시죠. 그쵸? 그리고 아르바이트생에게 업로드를 맡기시는 분, 아, 그런 분들은 오십 개씩 소싱을 하셔가지고서 그것을 아르바이트, 그쵸? 아르바이트생에게 이렇게 맡기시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주간이면 주간, 월간이면 월간 계획을 짜셔가지고서 미리미리 업로드 개수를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반자동 프로그램에다가 미리 업로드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다음 주에 제가 칠 일간 오십 개씩 업로드 할 것이다, 이렇게 계획을 짰다라면 칠 일간 곱하기 오십 개면 토탈 삼백오십 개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 삼백오십 개에 대한 부분을 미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반자동 프로그램에다가 업로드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업로드는 실제로 업로드 버튼을 눌러 가지고 각 마켓에다가 뿌리는 것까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뿌리기 전 단계, 그쵸? 파싱과 상품명 그리고 옵션명, 어, 이런 부분들을 다 다듬어 놓으시면 막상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업무는 그 다듬어져 있는 업로드 해야 되는 상품을 클릭하셔 가지고 업로드 버튼만 누르시면 되시겠죠. 그쵸? 그래서 미리 이렇게 월간 혹은 주간으로 계획을 짜셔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반자동 프로그램에 뭐 삼백 개에서 오백 개, 더 많게는 뭐 천 개에서 이천 개 미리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날짜, 사실은 매일매일이죠. 그래서 매일매일 오십 개씩 선택하셔가지고 업로드 버튼만 누르시면 되실 거예요. 사실 오십 개를 하더라도 각 마켓에 업로드 상품을 뿌려주는, 어, 그러한 시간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충분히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가 바쁜 일이 있다거나 주말에 어떤 교회를 가야 된다, 뭐 특별한 약속이 있다 하더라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야 여러분들 충분히 시간 내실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노트북 열어놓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품을 오십 개 잡으셔서 up 버튼 눌러가지고서 업로드 해주시면 되신다. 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반자동 대량 방식의 판매 형태에서는 하루도 빠짐없이 업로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말이라고 여러분 쉬시거나, 아, 주말에 내가 바빠가지고 업로드 못할 것 같다, 이 사업의 어떤 목표는 내가 높지만 주말에 어쩔 수 없이 업로드할 수 없는 부분 때문에 그 부분은 내가 포기를 해야 되겠다. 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던, 그리고 하고 계신, 어, 그런 초보 셀러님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보시고 마인드를 좀 바꾸시고 미리미리 주말에 업로드할 상품들을 다듬어 놓으셨다가 주말에 up 버튼 한 번만 누르셔가지고 업로드를 꾸준하게 여러분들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제품도 네이버, 어, 가격 비교 탭에 오셔가지고 이중지 가름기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전체 상품 수가 한 오천오백 개 정도 되네요. 그쵸? 이렇게 다양한, 어, 판매자들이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해외 직구템 눌러보시면 사천사백 개, 해외 제품이 훨씬 많으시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외 제품 탭을 누르셔가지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과 비슷한 제품들 많으시죠? 그쵸? 그리고 이렇게 벌써 칼라를 판매하고 있는 셀러들도 여럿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나 많이 이중지 가름기를 판매하고 있다. 어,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시작한 내가 업로드를 해가지고서 기성 셀러들, 미리 업로드를 해온 이런 셀러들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분들을 제치고 내 상품이 팔릴 수 있을 것인가, 노출이 될 것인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업로드만 지금 꾸준하게 해주시면 또 여러분들의 상품이 팔릴 수 있는, 어, 그만한 우리나라의 어떤 이커머스 시장의 capa가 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업로드를 꾸준하게 하시면 최신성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제품들이 또 팔릴 수 있는 기회가, 어, 부여될 것이다. 자, 이런 말씀도 덧붙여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추천해드린 이런 제품 이중지 가름기, 어, 지금의 시기 십일월, 십이월에 업로드 많이 해보시고 매일같이 하시는 하루 업로드 개수 꾸준하게 여러분들 진행하셔가지고 이번 주도 또 매출이 폭발할 수 있는, 주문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더 좋은 내용으로 초보 셀러님들께 도움될 수 있는 정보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